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취소를 검토하는 변호사 법무법인 기성의 김진만 변호사입니다. 이번에는 해운대에서 발생하는 허위 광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비슷한 유형의 피해를 입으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해운대 비스타오션 헤리티지는 부산 해운대구 중동 천삼백팔십이 다시 일 번지 지상에 신축 예정인 생활형 숙박시설입니다. 지하 육 층부터 지상 삼십육 층까지 총 이백오십이 개 호실의 생활형 숙박시설을 분양하고 있습니다. 신탁사는 한국자산신탁, 시공사는 동원개발이며 위탁사이자 시행사는 디에스씨앤디입니다. 이 현장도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오일 국토부 입법 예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실거주가 가능하다고 광고했습니다. 광고 내용을 보면은 거주지와 무난하게 누구나 청약할 수 있으며 위탁사를 통해 실사용도 가능하고 라고 블로그에 광고를 해두었네요. 자, 생활형 숙박시설에서는 실거주가 불가능합니다. 굉장히 잘못된 광고 내용이죠. 허위의 내용으로 광고하고 실거주가 가능하다는 설명을 해서 실거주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계약을 체결하게 만드는 행위는 민법상 사기에 해당합니다. 생활형 숙박시설은 엄연히 숙박시설일 뿐입니다. 즉 주거시설이 아니니까 실제로 거주할 수도 없을 뿐더러 보증금 받고 세를 내어줄 수도 없습니다. 말 그대로 숙박시설로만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숙박업도 위탁으로만 가능하지 개인이 단독으로 숙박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공중위생관리법에 따르면 서른 개 객실 또는 건물 연면적의 삼분의 일 이상을 소용한 사람만 단독으로 숙박업을 운영할 수 있는데 대부분 수분양자들은 한 채 아니면 두 채입니다. 즉 혼자서는 단독으로 숙박업을 운영할 수 없다는 뜻이죠. 결국 실거주도 못하는데 된다 그러고 단독 숙박업도 못하는데 된다고 그러니 저는 이게 사기가 아니면 도대체 뭐가 사기일까 의문이 듭니다. 이렇게 건축법을 위반하는 내용, 즉 실거주가 가능하다는 내용으로 홍보한 해운대 비스타오션 헤리티지 역시 계약 취소가 가능하며 분양대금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계약 당시에 실거주가 가능하다고 설명을 들으신 분들은 대표 번호나 카카오톡으로 문의 남겨주세요. 무료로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계약을 취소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명쾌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주제 및 사건 이외에도 취소할 것 있으면 제보 및 의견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